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오는 고래 고래입니다. 네, 고래고요. 자, 오늘 할 볼 게임은 바로 브롤 스타즈 일 거야. 자,
자, 지금 제이님이랑 같이 하고, 아, 아, 일로와, 일로와.
자, 샌디님을 쓰고 있네요. 아, 비밀번호 걸어놔가지고 자, 다시 됐고요. 아, 이거 완전, 아, 개판이네요. 잠깐만요, 다시. 개판이니까 다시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네, 이제 됐네요.
부수고, 부수고,
자, 저는 오늘은 한번 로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니에요. 로사 먼저 쓰기 전에 저의 최애 캐 크로우요. 먼저 쓰겠습니다. 제가 브롤스타즈를 요즘 양각 때문에 너무 못하는데 뭐 제가 양각, 양각이 약해요 사실. 아, 아까워요. 정말.
저 엘, 엘프리모. 자, 일단 여기서 궁 쓰, 써주세요. 저리 가고 엘프리모.
자, 일단 까주고요. 상자. 상자 까줬습니다. 아, 맞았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거 이겼어요.
이렇게 보면, 옆에 자동, 자동차님, 안녕하세요, 자동차님.
아, 옆에 자동차님이. 오!
아, 저리 가라.
뻔했어요.
저리 가라. 아, 야, 아니, 비비야. 가라, 제발. 제발 가. 잘 가? 아, 죽었네요.
자, 그 다음.
네, 저 이제 보스전 할 겁니다. 네, 저 다시 돌아왔는데요. 이번에 한번 플라잉 판타지를 또 해보겠습니다. 솔로로, 리코로.
자, 여기.
리코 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어디 있어, 이거죠?
아, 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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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코가 좋아.
자, 이렇게 신경 쓰지 마세요.
음, 무슨, 리코 안 좋아!
나르는 아니에요.
리코 안 좋아! 근데 할게요. 아, 리코 안 좋은데.
아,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 여기 보면 회색에다가 현이라고 써있어요.
리코는 안 좋아.
그리고 현티비 현. 이렇게 쓰면 그 영상입니다.
이게 자식.
여기 가셔가지고, 아, 영상.
이게 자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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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동영상 올린 거, 아, 잠깐. 이거 사랑여친 있잖아요. 이거는 제가 올린 게 아니라 우리 교회에 유빈이 누나라는 어떤 누나가 있어요.
도망가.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냐?
근데 그, 그 누나가 이거 해달, 올려달라고 해가지고 이걸 올려, 어쩔 수 없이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가셔가지고, 자, 여기 현티비가 보이네요.
다시, 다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상한데?
자, 그래서 여기에 여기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아, 리코를 어떻게 진짜.
자, 여기 구독 버튼을 누르고, 여기, 아, 잠깐만요. 영상 다시 찍어야 되다.
망했나?
어? 아니다. 알까? 이게 양심적으로 또 가고.
Why did you do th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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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뭐? 아니, 레드마트가 아니 원래 이거. 잠깐만. 아니.
Ow, ow, ow.
아, 뭐죠? 아, 야, 야, 저리 가라.
You lose.
껐고요.
That was painful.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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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짜시네. 어? 어?
You are a hacker. You are a hacker. Danger, danger. Why did you do that? You are a hacker. Ow, ow, ow.
아, 아깝다, 진짜.
너 유튜브 찍고 있어?
아, 아깝네요, 진짜. 아. 자, 지금 리코를 일단 이 위를 했고요. 다섯 개 뺏긴 걸 세 개로 만회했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서. 그래? 음, 아, 아깝게도 보석이 안 나왔어요. 자, 그리고 팽이. 팽이, 팽이. 팽이 좀 강해요. 팽이가 좀 약간 떠긴, 뜨긴 떴어요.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떴어요. 팽이가, 그쵸? 팽이가 확실히 조금만, 아니 조금 더 세다. 자, 아, 아깝다. 와, 진짜, 진짜 아까워. 아, 그래도 무기 쳤습니다. 자, 막판. 엠투더지 막판 갑니다. 자, 막판 가고요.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이걸, 이것만 하고 그럼 빠이빠이 하겠습니다.
자, 잠깐. 야, 잠깐만.
자, 옆에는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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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라이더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최대 기록이 백이십칠인가 백이십오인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 오늘 영상, 오늘 찍어볼 영상은 어, 백오십을 한번 넘어볼게요. 아, 백이십칠이네요. 그럼 백이십오. 오늘은 꼭 백오십을 넘겠습니다.
자, 내가 <laughs> 지금 방금 딸피 남았는데 살았어요? 저걸?
막 빙고 같은 유튜버는 어, 이백 점을 찍었죠, 빙고?
저걸 사냐? 와.
오, 이게 살았네요? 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백오십칠.
자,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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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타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싸, 자, 잘못 눌렀네, 말도.
뭐야?
아, 저리 가. 전부 다 죽어, 저. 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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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하겠습니다.
아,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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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여기서 한 바퀴 돌 수는 있는데 제가 일부러 안 돌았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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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나와.
우와! 이거 샀어요.
저리 가.
아, 뭐야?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좀 너무 잘한데요?
음, 사이드 하고. 오케이.
여러분, 여기서 한 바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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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망했네? 망했습니다. 어쨌든 이 위 했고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막판이네요.
어, 뭐야?
자, 그러면 이제 바이바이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또 뭐야?
아니, 여러분 바이바이. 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